봅시다. 아라라라라. 자, 일단은 7, 6, 6, 15, 15개. 그렇지. 36개. 좋다, 이것이. 아씨. 자, 30개만 주면, 이거, 본전 됐네, 본전 됐네. 역시 본전 슬롯. 예, 깔끔하네. 어? 자. <laughs> 야, 이거는 잘하면은, 막을 수도 있겠는데. 한, 둘, 셋, 넷, 다. 여섯 구멍인데, 잘하면 맞겠다. 아씨, 어렵나? 위에가, 밑에가 안 나오면 안 되는데. 야, 아니, 여기가 안 맞, 이 밑에는 안 채워지는데, 잘. 오케이. 자, 하나만 채우면 돼, 하나만. 제발, 하나만. 그렇지! 완판. 아짜짜짜짜, 씨. 다 덤벼라, 씨. 자, 일단은 곱하기 열쇠 떴고, 10개. 아, 열쇠 안 뜬다. 쇠대가 안 뜬다, 쇠대가. 쇠대야.
쇠떼, 와! <laughs> 대박이다! 대박이다! 대박 나버렸다. 쇠떼 왔다. 야, 마지막도 기가 막히게 들어갔네요. 기가 막히게. 야, 진짜, 씨. 아, 진짜 대박이다. 야, 이런 극장이. 역시 우리요. 네, 역시 우리요. 아, 진짜 잘 꼽혔다. Max 아니죠? 깔끔하게 10층.